2000년 당시 우리 부대는 섬에 있었다. 섬이라는 외딴 근무지다 보니 구타 및 폭언이 심했다. 휴가 나갔다 복귀 안 하는 병사들도 더러 있었다고 했다. 부대에 가려고 해도 배를 타고 들어가야만 했고 날씨가 안 좋으면 배를 띄우지 못해 휴가도 못 나가는 상황이 만들어지기도 했다. 그랬던 어느 날 100일 휴가를 나간 이등병이 있었는데 휴가 복귀날 날씨가 너무 안 좋아져 배를 띄우지 못하는 상황으로 복귀가 미루어졌다. 계속해서 부대와 연락하면서 100일 휴가를 4박 5일이 6박 7일이 되었다. 그런데 복귀날 사고가 터졌다. 그 이등병놈이 부대 복귀날부터 연락이 안 되는 거였다. 밤이 되었는데도 연락도 없고 복귀도 안 하는 거였다. 결국 탈영 신고가 되고 헌병에서 부대로 나와 가혹행위 조사부터 여러 조사를 진행했고 이후 바로 헌병대부터 부대원들까지 이등병 수색에 나간 것이었다. 그렇게 마지막 통화지부터 근처 PC방, 모텔 등 갈만한 곳은 다 수색에 들어갔다. 그런데도 전혀 찾을 수가 없었고 일이 점점 켜졌다. 병력은 더 추가되고 수색은 더욱더 강력하게 이루어졌다. 탈영 이틀 되던 날 신병을 찾았다는 연락을 받았다. 그런데 탈영 사유가 어이가 없었다. 복귀날 배를 타기 위해 항구 근처에 왔는데 저녁에 잘못 먹었는지 배가 너무 아파 화장실을 찾았는데 근처에 화장실이 없어 폐건물에 있는 무슨 창고 같은 데를 들어갔는데 문이 고장난 건지 잠겨서 열리지 않았다는 것이었다. 철문으로 되어 있어 부수지도 못하고 이틀 동안 갇혀서 울고불고 난리가 난 것이었다. 우연히 근처를 지나는 학생들에 의해서 신고 접수가 들어와 다행히 무사복귀가 가능했다. 하지만 그 사건 이후 부대 내 가혹행위 등이 적발되어 말년부터 상병 일별까지 부대원 여럿이 영창을 가게 되고 이후 구타 및 가혹행위 근절한다고 헌병에서도 파견 인원까지 상주시키기 시작했다. 그 이등병은 사단 및 대대에서도 정상 참작해 영창은 보내지 않았지만 이틀 동안 군생활이 늘어났다고 했다. 이 사건을 부대원들은 극동 독립운동이라고 불렀다. 극동이 폭력과 구타로부터 해방시켰다는 의미였다.